안녕하세요. 산서농원주입니다. 오늘은 마늘밭에 나왔습니다. 현재 마늘을 추비를 했습니다. 추비를 그 왕황 하고 그 다음에 그 칼슘 유황 두 가지를 섞어서 추비를 했습니다. 추비를 보시면 양파, 마늘은 굉장히 좋습니다. 골고루 잘 올랐네요. 보니까 보시면 큰 거는 네, 엄지손가락 정도 되겠네요. 보시면은 엄지손가락 정도 봐요. 아, 작년에 마늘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지. 여기는 마늘을 수확을 수작업을 합니다. 수작업을 하니까 힘들어 가지고 작년에는 육백 평 심었는데 올해는 조금만 심었습니다. 아이, 마늘 이게 쫑을 빼야 되고 또 그 수확 떼내 가지고 또 분류를 해야 되고 또 끊어야 되고 대를 끊어야 되고 그래서 올해는 뭐 조금만 했습니다. 예, 보시면. 그리고 이제 심다가 모자라서 이쪽에 집이 조그마한 마늘을 갖다 심었는데 이 마늘도 그렇게 뭐 썩 좀 작기는 작지만 썩 적진 않네요. 마늘은 그 중간 남아를 심어야 되는데 이쪽은 중간 남아를 심었습니다. 중간 남아. 중간 남아를 심었고 이쪽에는 잔잔한 집에서 먹으려고 나는 까지도 못하는 거를 모자라서 이어 갖다 심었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래서 이제 이번 비가 마치고 나면은 모두싹 하고 칼슘제하고 그 다음에 다이센 사십오하고 약을 칠 예정입니다. 한 일 개월 정도 안 되겠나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